짜자자잔 짠. 어잉? 진짜 조그만하다, 오빠. 아, 대충적인데? 어떻게 생각해?
일본이잖아.
아, 그래, 이 정도는 깨끗하다, 그지?
음.
와. 음, 뭐 이거 룸투어 뭐 찍을 게 없는데? 너무 조그만해서. 우와, 신기한 곳에 왔어요. 뒷골목에 갔다가 너무 무서워서. 꼬지도 있고. 저 뒤에까지 사람이다, 오빠. 여기 가게. 좋아하는 오이 반찬을 먼저 시켰습니다. 와, 이거를 주네? 콩을 주네. 먹을까? 짠. 먹어봐. 생강 어떤지 궁금해. 맛있겠다. 이게 카레? 어, 우와. 대박. 잘 시켰어. 오랫동안 여행 안, 안 다닌 거지. 안 그래? 내가 구월 이후로 제주도? 그거는 어, 맛있겠다.
오만 원 나왔던 거야?
오만 원. 오. 아니, 많이 먹었는데. 맥주도 먹고 하이볼도 먹고. 신주쿠의 화려한 거리입니다. 브루노 마스와 <laughs> 헬로키티 콜라보 <laughs> 팝업이에요. 어? 더 마차 도쿄. 신기하다.
아니, 나는 골드 브랜드のハットで一つと、はい、あと、抹茶ココナラテをアイスで一つでお願いします。
ホットで。ココナッツラテのホット。
어, 뭐 이거 안 먹고?
アイスです。
어. 신기해, 그지? <laughs> 맛있었으면 좋겠다. 싫어하시면 어떡해?
すみません、あの、撮影大丈夫です。
<laughs> Thank you. <laughs> 고마워. <laughs> 너무 신기해. 우와. 어, 대박이야. 너무 맛있을 것 같아. <laughs> 라떼 같을 것 같아. 엄청나. 오빠, 엄청나. 것 같아.
음. 편의점에서 산 감자칩. 음, 이거 약간 콘소메 맛이라고 해도 되나?
콘소메로 소스랑 내가 콘소메 맛이라고.
음, 아니, 그러니까 이걸, 이 맛을.
아, 이 맛을 콘소메라 해야 되냐고?
음. 어, 오빠 저거! 오빠 좋아하는 거잖아. 저거. 우리 시드니에서 먹었던 거. 먹을래? 내일 먹을래? 헉!
어, 근데 먹을 수
아, 그냥 하나 사도 되지.
아, 진짜.
응, 오니기리 집입니다. 저는 오니기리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laughs> Thank you. 소시만 thank you. 아니, 그니까 내가 말했어.
된장이랑 밥이네.
된장이랑 밥밖에 없어.
근데 여기 원래 이- 이게 이래 원래.
아, 된장밥이야.
음,
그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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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가보자. 궁금하니까. 헉!
맛있겠다.
맛있겠다. 먹어보자, 하나 또. <laughs> 뷔페 아니야? 걸어다니는 뷔페 우리? <gasps> 귀여워. <laughs> 한국에서도 잘 안 먹는 소금빵이지만 궁금하니 도전하겠습니다. 맛집인가 봐. 맛집인가 봐. 어. 사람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고 있어. 진짜 맛집이야 여기. 소금빵과 프렌치 토스트. 맛있겠다. 먹어보자. 소금빵 먹다가 한번 둘러볼까 했던 네즈 미술관에 왔어요. 원래 여기가 되게 예쁜데 사람들이 있어서 찍지 못하고. 갈까? 일로 걸어서 그냥 갈래? 지금 열 시 반인데도 사람이 있으니까 <clears throat> 없을 때 오려면 더 일찍 와야 돼, 그치? 신기하다. 응.
우니소바랑 가키세리.
우니소바를 시킨답니다.
信用ある人じゃないと売れないんですよ。ちゃんと写真撮ってもらって。
다양한 소바랑 메뉴를 시켜서 이게 다 테이블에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
まあでも大きさも
굴?
굴이랑 미나리.
나 줘.
そのかけて
굴 못 먹으니까. 아, 뜨거? <laughs> 우와, 대박이야. 우와, 우니소바 맛있겠다. 이거는 국물이 없네? 그지?
응.
국물이 없어. 짜잔. 면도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음, 대박.
이게 오이 절임에다가 가츠오부시 올린 거야.
뭐야? 오이 무침? 우와, 뭐야? 와, 맛있겠다.
생강이랑.
음, 음. 음.
정말 일본집 같은 데를 찾아서 왔다, 그치?
너무 맛있었어. 맞아. 와, 도쿄타워는 처음 보는데 정말 신기하고 에펠탑을 보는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다음에 오면 도쿄타워 보이는 곳에 숙소 잡을 것 같은데? 밤에 가서 좀 궁금해. 예쁠 것 같아. 우와. 모찌 언니가 꼭 먹어보라고 했던 아이스크림을 여기서 발견했습니다. 포도만 먹어보는 걸로. 혹시. 오오오오! <laughs> 진짜 포도를 먹는 그런 느낌. 맛있네요. 천 원 정도니까 먹, 사 먹을 만한 것 같아. 꼬블리가 추천해준 카페. 아, 추워. 너무 춥다. 진짜 블루보틀 같아. 자리를 잡을까?
두 개 시켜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아니면 이거 하나 시키면 되나?
어, 그거 하나씩.
싱글 오리진?
어, 진짜 블루보틀의 힙한 버전? 이렇게 밑에 위에서 보면 뭐 이런 느낌입니다. 좀 신기한 곳이에요. <laughs> 엄청 오래 걸렸다, 그지? 우와.
응.
아, 이거 내려주고. 아, 카푸치노 귀여운데? 우와. 아니, 이거 다른 브랜드다. 우리가 쓰는 거랑 또.
응.
그지?
응.
예쁘긴 예쁘다. 가벼워 보여. 아, 이런 거 핸드타올은 손, 이거가 있으면, 어, 예쁘다. 사가고 싶어. 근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뭘 찍을 순 없겠는데. 하, 요즘 한국에도 이런 거 신발 진짜 실내에 많이 나와. 예쁘지? 우와. 헉, 이런 되게 섬세한 물건들이 많네.
구만 원.
구만 원? 구만 원 정도면 괜찮지 않아? 계속 쓸 거면. 헉, 이거 사가야 되는데. 또 반신욕 할 때. 이런 거는 물 오래 닿으면 좀 그렇잖아. 근데 이런 거는 지난번에 미국에서 사온 거는 좀 만 원짜리 샀더니 다 녹슬었어. 그래서 버렸었거든. 이것도 갖고 싶다. 휴지통에 집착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휴지통은 괜찮은 것 같아. 봐봐. 봐봐. 짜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하나? <gasps> 같은 브라반티. 어? 내 위시리스트인데 이거 지금. 살까 말까 하는 탄산수 기계. 음. <gasps> 어, 이것도 너무 예쁘다.
음, 너무 예뻐. 아, 내 커버 사고 싶다, 오빠. 어, 너무 예쁘지 않아? 이거 진짜 예쁘다. 헉, 이거 조합 너무 예쁘다. 이게 솜을 저렇게 좀 작은 걸 써야 돼. 이거, 이거 소파 앞에 사고 싶어. 이런 거. 그치? 이런 거 하나하나씩 있으면 편할 것 같은데. 네. 짜잔! 우와. <laughs> 하라 추천 카페. 매일 콩을 볶는 집이라고 적혀 있답니다. 사람이 많아서 들어갈 수는 없어요. 안녕. 요즘도 많이 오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봉주로 레코드에 왔어요. 귀여운 게 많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것들 좋아합니다. <laughs> 난 이런 거 좋아하니까. <laughs> 이 골목에는 약간 좀 고인물 가게가 많다, 그지? 우와.
그러면은 아, 너 선물 받아서 너가 받은 거구나.
이거 하라가 사왔잖아. 우리 추억의 넘버슈가. 그래도 옛날에 비해서 가게가 진짜 좋아졌다. 이렇게. 어머나. 여기 매장에 노스페이스 퍼플라벨 옷이 있는데 사진을 찍을 수도 없고 이 물건을 편하게 볼 수도 없어서 나왔어요. 아쉽다. 이것도 자켓도 진짜 예쁜 것 같은데, 그치? 그냥 당근에서 사야겠다. 바이바이. 아니, 되게 예쁘다. 이, 이, 이 딱 그게 예쁜 것 같아. 여기는 어디라고요? 나카메구로? 어? 오모테산도 아니잖아.
나카메구로?
다른 동네 아니야? 두 개가? 모르지. <laughs> 우와, 저거는 뭐 하는 곳일까요? 밥 먹는 데인가 봐. 사람이 아주 많습니다. 오, good. 와, 근데 이 동네 진짜 약간 좀 새롭다, 그지?
여기 벚꽃
아, 벚꽃길인가 보다. 안 그래도 지도에 적혀있던데. 아, 대박. 벚꽃이 있다고 상상해, 오빠. 봄에는 못. <laughs> 고마워. <laughs> 봄에 여기 생각하자. 대박. 이거 그때 오빠 내가 오빠한테 사, 사면 되겠다라고 했던 거랑 좀 비슷하다, 이거. 예쁘다, 이거. 찍으니까 저희가 산 운동화입니다. 귀여워. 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운동화도 사고 구경을 잘했어요. 와, 너무 신기하다.
후회가 안 된다고.
야호! 맛있겠다, 그지?
음. 근데 하이볼 엄청 깔끔해. 그리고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어. 그리고 오늘 내가 생맥 새로 뜯는 걸 봤으니까. <laughs> 맥주 시식. 이거는 멸치와 시킨 거라고 했지?
응, 응.
멸치와 무? 매 끼니 먹고 있는 오이. 오이가 진짜 좋습니다. 오이. <laughs> 또 궁금한 거 있어?
이거 오차즈케 시켰어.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여기 부어가지고.
아, 오, 맛있겠다.
오차즈케.
우와, 맛있겠다. 그렇게 다 익혀버리는 거야? 뜨거운 물로?
응, 응.
어, 우와. 가지구이. 맛있겠다. 오. 잡아줄까? 대박이다. 오빠 부족할 수도 있겠던데, 오빠? 아닌가?
먹어보고.
음, 맛있어. 이거 먹어도 돼?
응,
대박이다. 감자를 시켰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진짜 귀엽다. 그지?
응,
아, 대박이다. 귀엽게 나왔어. 그지?
응.
네가 앉았던 곳. 아우, 추워. 아우, 추워라. 도큐 플라자가 있어가지고 빔즈에 왔어. 가보려고요. 빔즈. 빔즈에서 파는 물건들은 좀 색깔도 귀여워서 좋아. 헉, 귀엽다 이거. 그지? 우와. 짜잔. 우와. 오빠 이거 봐. 이런 건 좀 귀여워. 어제랑 달라. 수박이다.
내가 어제, 어제 거 봤잖아 하려고 했는데 어제랑 다르.
어제랑 달라. 타코야키 펍에 왔습니다. 아, 추워. 흑맥주처럼 보이는 우롱차. <laughs> 예, 우와. 신기하다, 그지? 우와. 맛있어? 뜨거워? 대박. 우와. 저희가 먹은 타코야키 펍은 이렇게, 우와! 밖에서도 살 수 있어요. 아우, 추워.
これを一つと、これを一つ。
白子ポン酢と長芋わさび漬け。
맛있겠다.
はい、はい、
はい。
음, 열어?
はい。
<laughs> 열어봐. <laughs> 진짜 맛 좋아하는데. 먹어봅시다. 신기하다. 먹어봐. 가 있을게. 백화점 안에 있는 곳이라서 크게 기대를 안 했는데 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이거 진짜 맛있어, 근데. 여기 앉아서 먹으려고 했는데 웨이팅이 진짜 한 세 시간 될 것 같아서 지하 내려가서 먹으면 된다고 하셔가지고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laughs> 맛있겠다. 맛있어? 다음엔 좀 산책하고 잡아야겠다.